분주한 하루 속 잠시 숨 고르듯 찾아간 곳. 분당 율동공원 뒤편 광주 새말길 깊숙이 짙푸른 녹음 사이로 붉은 벽돌 외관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푸른 담쟁이가 감싸안은 건물 외벽, 햇살을 머금은 테라스, 그리고 그 안에서 천천히 흐르는 여유로운 공기까지 마치 숲속의 비밀스러운 공간에 초대된 듯한 기분을 선사해요. 잠시나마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감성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시원한 커피 한 잔 함께 하실래요? 세루리안힐즈의 첫인상은 붉은 벽돌 위로 조용히 내려앉은 담쟁이 덩굴처럼 단정하면서도 따뜻합니다. 건물 뒤편으로는 짙은 초록빛 숲이 그림처럼 펼쳐지고 그 풍경은 이곳을 마치 도심 속 비밀스러운 피서지처럼 느끼게 해줘요. 하얀 파라솔이 놓인 테라스 위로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이 열리고 그 아래엔 바람마저 천천히 흐르는 듯한 여유가 머물러요. 입구의 유리문을 열고 들어서면 유리 너머로 펼쳐진 실내 로스팅룸이 이곳이 커피의 시작을 보여주는 공간임을 말해줍니다. 1층은 전체적으로 붉은 벽돌과 짙은 우드 톤이 어우러져 단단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요. 바깥으로는 통창 너머로 숲이 가까이 다가오고 실내에 앉아 있어도 자연 한가운데 있는 듯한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하얀 파라솔 아래 동그랗게 놓인 테이블들이 붉은 타일 바닥 위로 아기자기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벽돌 담장과 초록 식물들이 조용히 둘러싸고 있어서 작지만 단정한 정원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카운터는 브릭 타일과 우드 톤으로 마감되어 전체 공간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직접 구운 베이커리와 향긋한 원두가 눈과 코를 사로잡습니다. 베이커리 매대에는 직접 구워내는 신선한 빵들이 가득합니다. 말차 크림 소금빵, 인절미 소금빵, red rice bread 등 색다른 조합의 메뉴들도 눈에 띄고 식사용으로 좋은 소시지빵, 샌드위치류도 다양하게 준비돼 있어요. 종류도 꽤 많고 정성이 느껴지는 구성입니다. 세루리안힐즈 2층은 넓은 좌석 간격과 여유로운 배치 덕분에 조용히 머물기에 좋은 공간이에요. 자연스럽게 놓인 다양한 식물들이 공간 전체에 싱그러움을 더하고 그 사이사이 놓인 조명과 원목 가구들이 편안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창밖으로 펼쳐진 초록 숲을 바라보다 보면 말없이 앉아있는 시간조차도 편안하게 느껴져요. 2층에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화이트 파라솔과 라탄 체어, 심플한 테이블이 감각적인 무드를 더해주고 도심과 숲 사이 적당한 거리감 속에서 바람과 풍경을 조용히 즐기기에 딱 좋은 자리예요. 3층은 벽 전체를 감싼 붉은 벽돌이 인상적인 공간이에요. 단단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 덕분에 은은한 조명 아래 조용히 머물기 좋은 느낌입니다. 무엇보다 커다란 창 너머로는 푸르른 숲이 빼곡히 들어와 실내임에도 자연 안에 앉아있는 듯한 여유를 느낄 수 있어요.
3층 테라스는 숲과 가장 가까이 맞닿아 있는 공간이에요. 테라스를 감싸는 유리 난간 너머로는 짙은 초록이 파도처럼 펼쳐져 도심을 벗어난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라탄 체어와 원목 테이블, 위로는 부드럽게 늘어진 천막이 어우러져 햇빛도 가려주고 살롱 같은 분위기도 자아냅니다. 잔잔한 바람과 나뭇잎 스치는 소리를 들으며 머물기에 참 좋은 곳입니다. 세루리안힐즈는 자연과 건축, 커피와 휴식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공간입니다. 곳곳에 배어있는 붉은 벽돌의 따뜻함, 시선을 채우는 푸르른 숲, 그리고 공간마다 흐르는 조용한 여유로움이 이곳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각 층마다 마련된 테라스에서는 자연을 가까이에서 온전히 느낄 수 있어 머무는 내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다만 카페로 이어지는 길이 조금 좁고 굽은 구간이 있으니 방문하실 땐 천천히 여유있게 이동하시길 추천드려요. 오늘 소개한 세루리안힐즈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감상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